얘들아, 1부터 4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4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주머니에 그 공이 4개가 들어있는 거지. 하나씩 공을 꺼낸대요. 한 개씩 3번 꺼낼 때 꺼낸 공에 적힌 세수의 곱이 3 또는 4가 되는 경우의 수를 고르시오. 얘들아, 이것도 경우를 나눕시다. 1. 곱이 야, 3이 되려면 3번 꺼낸 거 아니야?
113.
얘들아, 근데 한 번 꺼낸 공을 다시 넣어? 아, 다시 넣네.
113.
그렇죠?
1 2.
얘들아, 그러면 1, 1, 3인 경우가 있고요.
1 3 1.
그래, 1, 3, 1인 경우가 있고 3, 1, 1.
3 1 1.
이 세 가지 경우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? 곱해서 3이 나오려면? 곱이 4가 나오려면?
1 2.
1, 2, 2. 일단 1, 2, 2의 쌍을 보면 1, 2, 2, 1, 2, 2, 1, 1.
2
이 세 가지 경우가 있고요. 1, 1, 4도 있겠지?
4 1 4
그럼 4, 1, 1, 1, 4, 1. 이렇게 있죠? 뭐 틀렸어?
2
2, 2, 2, 1. 그렇죠? Thank you. 됐습니까?
9개.
이것도 역시 삽질로도 풀었어요. 정답은 9가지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. 넘어가요.